부산 남구에 대학 동물병원이 들어섭니다. 경상국립대 동물병원은 만 삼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 규모로 응급진료와 영상의학 등 진료시설과 학생들의 교육과 실습시설 등이 들어섭니다. 서울대학교 동물병원의 일 점 육 배로 전국 최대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. 대학 동물병원 건립은 동명대가 부지를 기부 체납하고 경상국립대는 동물병원 건립과 운영을, 부산시는 행정지원과 정책 개발을 맡습니다.
부산 시민이나 부울경 시민들이 좀 더 고급화된 동물 의료 서비스를 혜택을 받게 됩니다.
그동안 반려동물이 중증 질환을 앓을 경우 타 지역 전문 의료기관을 알아봐야 했던 시민들의 기대도 큽니다.
저희 강아지가 고관절 이형성증이 있는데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이제 심각한 상황까지 오게 되면 부산 쪽에는 수술할 이제 선생님들이 아예 안 계신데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서울로 가서 거기에서 또 진료를 받아야 되고 이, 이제 이렇게 알고 있는데 부산에 이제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부산 최초의 대학 동물병원은 오는 시월에 첫 삽을 떠 이천이십칠 년 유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